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오늘은 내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당연한 얘기를 할 건데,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무조건이거든요. 무조건적으로 실력이 있어야 돼요. 실력이. 이건 진짜 당연한 논리인데, 오늘 영상은 그냥 당연한 얘기를 할 거예요. 남의 말에 휘둘리거나 남의 눈치를 보는 것 자체가 따지고 보면은 내 스스로가 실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늘 남의 눈치를 보고 살고 남의 말에 휘둘리고 또 남의 말을 하기도 하고 헛남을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그러고 사는 게 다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왜 이런 논리가 생기냐면은 학생으로서는 학생으로서의 역할이란 게 있고요. 직장에서는 직장에서의 나란 사람의 역할이 있고, 가정에서는 가정에서의 나란 사람의 역할이 있어요. 모든 거에는 나란 사람이 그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 그 역할의 임무가 있고 책임이란 게 있거든요. 그거는 시기와 상관없이 유년기 때도 유년기로서의 역할이 있고, 학생 때는 학생 때로고, 직장인은 직장인대로고, 가정에서는 가정에서대로고, 모든 거에 광일이란 사람의 역할이란 게 항상 있어요. 근데 이 역할을 잘 수행하려면은 그 시기, 그 시기에, 그 시기와 시절에 맞춰서 나란 사람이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끔 실력이란 게 밑바탕에 깔려야 되거든요. 유년기 시절에는 실력이란 게 뭐겠어요? 따지고 보면은 부모님에게 상처 주지 않고 내가 안 좋은 길로 가지 않고 올바른 길로 잘 성장하는 거. 유년기에는 삐뚤어지지 않고 부모님에게 상처 주지 않고 부모님 아파하지 않게 잘 성장하는 게 역할이고, 학생 때는 학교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학교 생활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게 학생 때의 임무고 책임이고, 사회에 나와서는 직장에서의 나란 사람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게 실력이고, 가정에서는 아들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게 실력이고, 결혼을 했으면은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게 실력인데, 이 모든 시절에 있어서의 역할에 있어서 실력이 없으면은 늘 남의 말에 휘둘리고 남의 눈치를 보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직장에서는 내 역할에 맞춰서 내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실력이라는 거는 업무력도 있고 여러 가지 실무력, 그리고 그 밖에 대인관계를 맺는 조직에서의 그 참된 조직관, 이런 타고난 실력이라는 게 직장 내에서의 역할이거든요. 근데 내가 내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실력이 없으면은 그 순간부터는 늘 남의 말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고요. 대부분 남들에게 헌담을 듣는 사람들의 특징은 실력이 없어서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직장에서 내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는 거는 그 순간 나로 인해서 동료들에게 피해가 가고 그 피해를 받은 동료들은 늘 그 실력이 없는 직원을 빌런 취급하면서 헌담을 할 수밖에 없는 원리가 있거든요. 학교 학생 때도 마찬가지예요. 학생 때 학교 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 실력이 없으면은 늘 같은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우들, 동창들에게 늘 피해를 주는 학생일 수밖에 없고, 그렇게 피해를 주는 학생으로서 실력이 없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동창들에게, 학우들에게 늘 헌담을 들어요. 이렇게 악순환의 고리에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실력이 없음으로써 헌담을 들을 수밖에 없고, 헌담을 듣기 시작하면은 갈수록 내 실력은 떨어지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헌담은 더 늘어나고, 그러면서 또 나의 실력은 다운되고 악순환에서 계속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결국에는 어딜 가나 눈치 보면서 삶의 주도권을 내 스스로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거든요. 저는 이 두 가지 악순환과 선순환을 둘 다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학교 다닐 때는 내가 학교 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 실력이 없어서 늘 헌담을 받으면서 왕따 생활을 했었고, 그렇게 헌담을 들어서 왕따 생활을 하다 보면은 갈수록 나의 실력은 떨어지고 헌담은 더 늘어나고 악순환에 빠져서 왕따의 고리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면서 힘들게 힘들게 졸업을 했고요. 사회에 나와서부터는 일단 먼저 나란 사람의 여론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 실력이 있어야겠다 다짐을 했고요. 여론, 안 좋은 여론에 대해서 그 여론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여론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실력을 쌓는 게, 실력을 쌓는다는 거는 내가 수많은 동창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동창들에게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 도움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서 실력을 갖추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여론은 아무리 흙탕물로 빠져있는 여론이라 하더라도 그 여론은 다시 맑은 물로 정화가 될 수 있다. 이거를 내 삶으로서 증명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순간에 여러분들이 어디에선가 내가 끊임없이 악순환 속에서 안 좋은 흙탕물 같은 여론을 들으면서 헌담을 들으면서 남의 눈치를 보고 삶의 주도권을 잃어버리고 내 스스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남의 눈치를 보면서 헌담에 휘둘리고 어떻게든 이 안 좋은 여론을 극복하기 위해서 실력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반론을 제기하면서 변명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 모든 거를 원점으로 놓고 수많은 눈치와 헌담을 이기기 위한 그 여론을 이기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내가 동료들에게 피해를 안 줄 정도로 실력을 갖춰야 되고, 내가 동창들에게 피해를 안 줄 정도로 실력을 갖춰야 되고, 내가 친구들에게 피해를 안 줄 정도로 실력을 갖춰야 되고, 내가 가족들에게 피해를 안 줄 정도로 실력을 갖춰야 되고, 모든 각각의 역할에서 직장에서건 가족에서건 사회에서건 남편으로서 아들로서 학생으로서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대인 관계로서 친구 관계로서 모든 역할에 있어서 광일이라는 사람의 실력을 키워나가야 됩니다. 이 실력을 키워야 되는 이유 중에 딱 하나는, 본질적으로 얘기해서 실력을 키워야 되는 이유는 내가 실력이 없으면 내 주위의 모든 각각의 역할 속에서의 모든 주위 사람들에게 당연히 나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실력이 없어서 피해를 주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헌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헌담을 듣다 보면은 나의 실력은 갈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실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 악순환에서 계속 허우적대다가 죽을 때까지 삶의 주도권을 잃어버리고 내 스스로 계속해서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서 이 일은 일대로 안 돼, 친구관계는 친구관계대로 안 돼, 가족에서는 가족관계에서도 늘 소외당해, 학교에서도 소외당해, 직장에서도 소외당해. 이게 전형적인 빌런들의 삶이고, 전형적인 왕따들의 삶이고, 전형적인 본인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자기 스스로 잃어버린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
여러분들 스스로 이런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광희는 그런 악순환의 연속에서 모든 걸 원점으로 돌리고 내 실력을 키움으로써 흙탕물 속에 있는 여론을 다 정화시켰던 사람으로서 악순환에서 선순환으로 넘어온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스스로 남의 눈치를 보지 않기 위해서, 남의 헌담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그거에 대해서 그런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정신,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힘은, 유일한 힘은 딱 하나다. 실력. 오로지 실력. 각각의 역할에서의 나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고, 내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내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서 성장하는 것, 실력을 갖춘 사람으로서 성장하는 것, 이것만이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사는 길입니다. 직장 내에서 영어가 필요한 직업인데 내가 영어에 대한 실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나는 영어를 못함으로써 동료들에게 피해를 줄 수밖에 없고, 그 피해를 주는 것 자체만으로 나는 남의 말에 휘둘리면서 자기 자신의 주도권을 잃어버리는 거고, 직장 내에서 여러 가지 실무력과 업무력이 필요한데 내가 실무력과 업무력이 없음으로써 동료들에게 나는 피해를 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자연히 나는 헌담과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 끊임없는 악순환이에요. 이건 악순환. 그래서 자존감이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생기진 않지만 자존감이라든가 자신감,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정신, 남의 말에 개의치 않는 그 단단한 의지는 결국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실력, 오로지 실력. 영어가 필요한 일이면 영어가 실력이고, 중국어가 필요한 일이면 중국어가 실력이고, 투자에 있어서 투자를 잘하는 일이 필요하면 투자의 기본을 아는 게 실력이고, 업무력과 실무력이 중요한 일이면 업무력과 실무력을 끌어올리는 게 실력이고, 가족에서 아들로서의 나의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아들로서의 나의 역할에 있어서 뭐가 중요한지를 알고 그거에 대한 실력을 키우면 그게 실력이고, 학생으로서는 학생으로서 내가 어떤 부족한 점이 있는지를 깨닫고 그거에 대해서 실력을 키우면 그게 실력이고, 이렇게 실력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목표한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굳건한 의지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남의 눈치를 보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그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 된다. 그 실력이 없으면 늘 나는 남의 헌담을 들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그럼으로써 나는 내 실력은 다운돼 악순환의 연속에서 허우적대면서 삶의 주도권을 잃어버린다. 오늘 영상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